출퇴근중 쉽게 익히는 사주학 다섯번째 계축일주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백호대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흰 호랑이죠? 하얀 호랑이. 하얀 호랑이가 피를 본다는 살입니다. 예, 무시무시하게 들리는데요. 유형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 갑진, 무진, 정축, 계축, 병술, 임술, 을미가 있으면은 백호대살이 있다고 봅니다. 특징으로는 사주에 파워를 주는 좋은 역할도 하고요. 부정적으로는 건강, 질병, 수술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궁인 월주나 그 다음에 배우자궁인 일주에 있으면은 부부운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부부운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요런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주 한번 볼게요. 정미년, 병오월, 임술일, 경자시에 태어난 남성분이네요. 일간이 임수네요. 내 편을 한번 찾아볼게요. 같은 물인 거, 요 자수가 있죠. 그리고 또 물이 있나요? 물 없습니다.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오행, 물을 도와주는 오행은 쇠기운이죠. 쇠기운 요 시간에 있네요. 그리고 또 쇠기운이 있나요? 쇠기운이 사주 원국상에는 없죠. 예, 요렇게 해서 내 편이 되었습니다. 내 편의 세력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남의 편 한번 찾아볼게요. 남의 편은 요 연간의 정화, 월간의 병화, 그 다음에 월지의 오화가 있네요. 예. 모두 불세력이죠. 불세력입니다. 그리고 연지의 미토, 그 다음에 일지의 술토가 있습니다. 흑세력이죠. 흑세력이고요. 요 남의 편 세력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요 불기운들이 흑기운을 돕네요. 요 정화도 미토를 돕고요. 그 다음에 월간의 병화가 일지의 술토를 또 돕고요. 오화도 미토를 돕겠죠. 그래서 흑의 세력들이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이 흙의 세력은 일간에게는 관성이 되겠죠? 요 관성의 세력이 상당히 강해진 겁니다. 일간 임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요 흙기운들을 직접 맞으면은 상당히 사주가 약해지겠죠? 근데 마침 시간에 경금이 있네요. 요 경금이 흙들을 받아주죠. 받아주고 요 경금은 물기운을 돕죠. 그래서 이 경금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요 경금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거의 용신급이죠. 요 만약에 경금이 없었더라면 이 흙기운들을 직접 맞았겠죠. 그럼 사주가 상당히 약해지는데 요 경금이 있어줌으로 해서 사주가 중사주 정도 됐네요. 요 경금이 있더라도 남의 세력이 상당히 많죠. 그래도 부담인 거죠. 그래서 중사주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일주를 보니까 임술일주네요. 백호대살이죠. 원래 중사주 정도 되는데 이 백호대살이 있음으로 해서 중강사주 정도는 됐겠네요. 강사주도 될 수 있고요. 실제 이 사주의 주인공은 대기업 임원을 하고 계세요. 현재도 계십니다. 현직입니다. 통신 쪽의 대기업에서 사원으로 들어와서 지금 임원을 하시고 계시는 분이고요. 상당히 강한 리더십으로 대기업의 임원까지 되신 분입니다. 백호대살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예, 백호대살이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난번에 화개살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흙기운, 지지 흙기운이 있으면 화개살이 있고요. 화개살이 있으면은 평범한 일 못하고요. 특수한 업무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 화개살이 재성, 남성이죠. 남성, 사주 주인공이 남성일 때 재성으로 혼잡되는 경우는 이성 배우자 관련해서 조심해야 되고요. 관성, 여성이죠. 사주 주인공이 여성일 때 관성이 화개살로 잡혀있을 때 이성 배우자 관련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내용인데요. 실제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남성이네요. 갑술년 신미월 을미일 을유시에 태어난 남성분입니다. 일간이 을목이죠. 나랑 같은 편 한번 찾아볼게요. 연간에 갑목이 있네요. 그리고 시간에 을목이 있고요. 나랑 같은 편이죠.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오행, 물기운이죠. 물기운 사주 원국상에서 없네요. 사주 세력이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작은 나무 옆에 있고요. 큰 나무가 좀 멀리 연간에 떨어져 있네요. 예, 사주가 약하고요. 남의 세력들은 상당히 많죠. 남의 세력들의 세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월간의 신금, 그 다음에 시지의 유금, 쇠기운이네요. 쇠기운. 쇠기운들이 상당히 강하네요. 쇠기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지, 월지, 일지에 흙기운들이 있네요. 이 흙기운들이 쇠기운을 돕죠. 그래서 쇠기운이 상당히 세졌습니다. 쇠기운이 상당히 세졌죠. 그리고 요 신금을 보면 이 강해진 신금이 일간 을목을 충을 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일간이 상당히 약해졌죠. 상당히 약한 사주가 됐습니다. 약사주죠. 거의 신약사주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요 흙기운들, 이 흙기운들이 요 해로운 쇠기운들을 돕고 있죠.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사주에서. 요게 재성이죠. 이성 배우자. 사주는 약하고 이성 배우자가 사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화개살이네요. 이성 배우자 관련해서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런 사주들은 어떤 이성관계를 조심해야 되고요. 여자에 대해서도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일주를 보니까 백호대살이네요.
그리고 일주니까 요게 배우자 궁이죠. 배우자 궁에 백호대살이 잡혀 있습니다. 부분이 안 좋아요. 부분이 되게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요 사주 주인공은 실제로 여러 여성들과 어떤 관계 문제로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고요. 실제로 부부운도 되게 안 좋으신 분입니다. 예. 이렇게 화개살이 이성 배우자, 남자의 경우 재성, 여자의 경우는 관성으로 여기 혼잡되어 있으면은 이성 배우자 관련해서 상당히 좋지 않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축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계축일주는 일간이 계수죠. 물입니다. 요 계수는 작은 물입니다. 안개일 수도 있고요. 시냇물, 뭐 이슬비, 뭐 그릇에 담긴 작은 물, 이렇게 작은 물을 의미합니다. 물은 지혜를 상징하죠. 총명하고요. 그 다음에 지혜를 상징하고요. 그 다음에 타인을 배려하고요. 단점으로는 뭐 쓸데없는 걱정이 많고요. 잡생각이 많다고 하죠. 예. 건강적으로는 신장, 방광, 뭐 우울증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물은 겨울을 의미하죠. 사계절 중에 겨울, 그리고 밤, 그 다음에 차가움. 사주에서 말하는 물은 상당히 차가운 물입니다. 특히 요 시냇물과 같은 작은 물들은 바다 같은 물보다 훨씬 더 차갑죠. 그리고 짠맛, 그 다음에 색깔로는 흑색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방향으로는 북쪽을 의미합니다. 계축일주는 지지가 축토죠. 축토. 축토 역시도 작은 흙이고요. 그 다음에 음기운입니다. 계수도 음기운이죠. 계수도 음기운입니다. 요 계축일주는 모두 음기운이죠. 그 다음에 축토는 띠동물로는 소를 얘기하고요. 화개살도 얘기하죠. 그 다음에 육친적으로 요 축토가 계수를 극하는 거기 때문에 이 축토가 관성이 됩니다. 토극수의 관계이므로 관성에 해당됩니다. 계축일주는 백호대살이죠. 요 계축일주는 백호대살이기 때문에 한 성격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가운 성격이고요. 오기와 고집도 강하고요. 그 다음에 좋은 점으로는 책임감도 있고요. 호불호가 상당히 강합니다. 호불호가 상당히 강하죠. 좋고 싫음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실제로 계축일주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축년 정유월 계축일 병진시의 여성분이네요. 우선 내 편을 찾아볼게요. 계수 일간이네요. 나랑 같은 편 물. 물이 사주 원국에 있나요? 지장간에 뭐 계수 정도밖에 없네요. 그럼 나를 도와주는 오행을 찾아볼게요. 나를 도와주는 오행은 여기 연간의 신금, 월지의 유금이 있네요. 지장간에 뭐 쇠들도 있긴 있고요. 사주 원국상으로는 내 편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내 편이 뭐 이 정도 수준이네요. 그리고 상대편 한번 살펴볼게요. 상대편은 연지의 축토, 그 다음에 일지의 축토, 시지의 진토, 그 다음에 불기운들이 있네요. 월간의 정화, 시간의 병화 이렇게 있습니다. 내 편이 아닌 것들이 한번 세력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흙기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흙기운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 흙기운들은 요 불기운의 생을 받고 있네요. 흙들의 힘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내 편들의 세력도 만만치 않은데 흙기운들의 세력도 만만치 않아서 좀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사주 분석하기 어려운 좀 내용인데요. 좀 자세히 볼게요. 요 불기운들을 한번 볼게요. 이 불기운들을 보면은 불기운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땔감이 있어야 된다고. 나무들이 있어야 됩니다. 나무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주에 나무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주에 나무들이 없고요.
요 결정적인 거는 요 일간과 요 월간의 정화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시죠. 보면은 중간에 나무가 없죠? 나무가 없습니다. 중간에 나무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요 일간과 요 월간이 충을 합니다. 충을 합니다. 충을 하면서 요 정화의 힘이 약해집니다. 정화의 힘이 많이 약해져요. 요 나무가 없기 때문이죠. 이 정화가 약해지면서 요 시간의 병화도 약해집니다. 요것도 나무의 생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흙들을 보면 다 물을 머금은 흙들이죠. 물을 머금은 흙들. 예를 들어서 지지에 불을 품은 흙, 뭐 술토? 술토가 있었으면 얘기가 좀 달라졌을 거예요. 다 물을 머금은 흙들입니다. 원래 흙들은 불기운을 받아야 흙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단한 흙이 되죠. 그런데 여기 있는 흙들은 불기운들이 약해지면서 모두 아주 절복절복한 흙, 죽과 같은 흙이죠. 그래서 흙의 질이 매우 안 좋습니다. 흙의 질이 매우 안 좋다 이거죠. 사주 형국을 보시면은 이 물기운들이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왜? 요 불기운들이 약해지면서 요 흙기운들의 질도 떨어졌다는 얘기죠. 반대로 이 물기운은 이 작은 쇠기운, 작은 쇠기운들의 생을 잘 받았죠. 쇠기운은 강한 거죠. 그래서 요 일간의 힘이 상당히 세진 거죠. 힘이 상당히 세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흙기운들은 떨어졌고요. 요 흙기운들 관성이죠. 관성, 이성 배우자. 그리고 요 관살들이 혼잡돼 있죠. 그리고 화개살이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화개살이 이성 배우자고 요게 혼잡돼 있으면은 이성 배우자 관련해서 좋지 않다. 이성 배우자 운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사주 주인공은 여성인데 이제 나이가 좀 많은 여성이죠. 신축년생이면 62년 정도 되죠. 여성인데 이혼을 두 번 했어요. 그리고 혼자 삽니다. 이혼을 두 번 하고 혼자 사시는 분인데 여러 이성들을, 여러 남자들을 많이 만나셨어요. 많이 만나시고 두 번 결혼을 하고 두 번 이혼을 하셨어요. 이혼하신 이유는 그 남자들이 다 보면 약해 보이고 그 다음에 남자 같지 않아 보이고 그래서 스스로 이혼을 선택하신 분이에요. 이혼을 직접 선택하신 분이에요. 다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지금 여기 배우자 궁이죠. 계축일주는 백호대살이죠. 관살 혼잡돼 있고 배우자 운이 안 좋은데 배우자 궁에 백호대살이 있으면은 배우자 운이 더 안 좋다고 그랬죠. 더 안 좋죠. 이런 분들은 다시 또 재혼을 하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남자들이 남자들로 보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남편으로 보이지도 않고 믿을만 하지 못하고 요렇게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계축일주 사주를 한번 살펴봤고요. 예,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고요. 뭐 내용이 어떠셨나요? 내용이 좀 어려우셨나요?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는데 뭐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하나 잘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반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